지금 이재명이 중국 국빈 방문 중입니다. 방문 전에도 아부성 발언, 하나의 중국을 존중한다라는 발언을 했던 거 기억하실 겁니다. 그리고 어제 중국 방문 중에 이재명이 또 하나의 발언을 꺼내버렸어요. 어처구니가 없는데, 자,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제 중국발 미세먼지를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 거의 인식하지 못할 정도로 개선이 됐다. 엄청난 발전이다. 자, 이 말을 듣는 여러분들 고개를 갸웃하실 겁니다. 왜? 당장 어제 낮만 해도 미세먼지, 중국발 미세먼지가 엄청났었거든요. 불과 얼마 전 수치가 120을 넘은 적도 있었습니다. 국민들은 중국발 미세먼지 때문에 지금도 개고생을 하고 있는데 중국에 간 대통령이 중국에다 대고 이제 중국발 미세먼지 걱정을 안 해도 될 것 같다라고 명분을 만들어줘 버렸어요. 이거는 단순한 외교적 수사가 아닙니다. 국민의 목소리를 지금 이재명이 중국에 가서 봉인을 해버린 겁니다. 이제 이재명 때문에 중국발 미세먼지라고 마음대로 말도 못하게 생겨버렸다고 지금. 자, 중국발 미세먼지 문제 어제 오늘 얘기 아닌 거 다들 아시죠? 문재인 정부 시절부터 계속 논란이 됐던 사안이에요. 과학적으로도 국내외 연구 결과로도 중국에서 유입되는 미세먼지 영향이 엄청나다라는 건 이미 상식입니다. 근데도 우리는 중국 눈치를 보느라 그 당시부터 지금까지 항의 한번 제대로 못하고 사과도 제대로 받지 못했어요. 이건 정상이 아니죠. 국민들의 건강, 아이들의 호흡기 문제, 노인들 폐질환 문제와 직결됨에도 불구하고 외교가 불편해할까봐 입을 닫았던 겁니다. 근데 그걸 이번 이재명 정부가 아니 예병을 바로잡기는커녕 자기가 뭐라고 아예 문제가 해결됐다라는 식으로 선언을 해버렸어요. 어떡합니까 이거? 이게 여러분, 이 발언이 왜 문제가 되는 줄 아십니까? 이 말 한마디로 이제 중국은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게 돼버렸습니다. 한국의 대통령이 자국으로 와서 직접 중국발 미세먼지는 과학적 발전으로 더 이상 문제가 아니라고 했다. 이렇게 말을 할 거라고요. 이제 앞으로 우리 국민이 중국발 미세먼지로 피해를 호소하고 고통을 호소해도 중국은 저런 식으로 반응을 할 거예요. 당신의 대통령이 말을 했어. 왜 이제 와서 우리 탓을 해? 라고 말을 해댈 겁니다. 명분을 통째로 넘겨준 거라고요. 이래서 여러분, 대통령의 말 한마디 한마디는 무겁다라는 겁니다. 특히 외교 현장에서 한 말은 그 순간부터 개인의 의견이 아니게 되는 거예요. 이래서 입조심을 해야 되는 건데 저 말 때문에 중국발 미세먼지에 우리나라 공식 입장이 갑자기 세워져 버렸잖아요. 이건 단순한 립서비스 문제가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국민의 문제 제기 권리를 지금 대통령이 타국에 가서 거기에서 잘 보이게 하려고 차단을 해버린 거라고.
자, 더 황당한 건 이거예요. 이 발언이 나온 시점 어제 낮 미세먼지 심했습니다. 지금도 우리는 미세먼지 예보를 언제부턴가 매일 확인하고 있어요. 마스크를 아직도 쓰고 계신 분들도 계시고 야외 활동을 하고 싶어도 중국발 미세먼지가 심한 날엔 하지도 못합니다. 심지어 집안 환기, 창문도 제대로 못 열어요. 이런 현실을 대통령이 진짜 모르는 건지 이제 거의 인식하지 못할 정도다 라는 말을 어떻게 미세먼지의 본원지에 가서 지껄일 수가 있는지 난 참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이거는 평가가 아니라 사실과 다른 거짓말을 한 거잖아요. 대통령이 국빈 방문 자리에서 사실과 다른 말을 했다면 그건 외교적 수사가 아니라 거짓말에 가까운 발언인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자연스럽게 이 질문이 나오죠. 왜 이렇게까지 중국에게 잘 보이려고 하는 걸까? 하나의 중국 존중 발언, 미세먼지가 해결됐다라는 듯한 발언, 매년 정상회담 제안까지. 동맹국인 미국에게도 이 정도의 말은 잘 하지 않으면서 중국 앞에선 유독 몸을 낮춥니다. 민주진영의 아주 오래된 습관이에요. 과거 문재인 정부 시절 국빈 방문 갔다가 혼밥 먹고 팔치기 당하고 기자 폭행까지 당해놓고 그 굴욕들이 이 사람들은 떠오르지 않나 봅니다. 자, 중국과 협력하자란 말 틀린 말 아닙니다. 맞아요. 해야 됩니다. 중국과 척을 지라는 얘기 아니에요. 근데 사실을 부정해가면서까지 비위를 맞출 필요는 없다라 이겁니다. 외교는 상호 존중 위에서 이루어져야 되는 게 상식이잖아요. 상대국의 국익을 존중하듯 자국민의 피해와 현실도 함께 말을 해줘야 그게 진짜 외교인 건데 지금 이재명의 발언은 우린 문제가 없다라고 스스로 말해버린 꼴이라고요. 이 순간부터 우리 정부는 중국발 미세먼지를 문제 삼을 도덕적, 외교적 명분을 잃은 겁니다. 이해 가시겠어요? 자, 여러분, 대통령, 중국 대통령 아니잖아요. 대한민국 국민들의 대통령입니다. 국빈 방문 자리에서 국민이 겪고 있는 현실을 없던 일처럼 덮어버리는 순간 그건 외교가 아니라 타국에서 우리나라 국민을 기만하는 행위라는 걸 자각해야 됩니다. 미세먼지 안 끝났어요. 끝나지 않을 겁니다. 지금도 겪고 있고 앞으로도 겪을 거예요. 근데 대통령이 먼저 이제는 걱정 안 해도 되겠다라고 말을 해버렸으니 이 발언의 후폭풍은 앞으로 고스란히 우리 국민들이 떠안게 됐습니다. 입이 봉해지겠죠. 이게 과연 국익을 위한 외교인지 아니면 중국 눈치 보기의 외교인지 여러분 스스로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샤인튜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영상 공유는 세상을 밝히는 힘이 되니까 꼭 공유 부탁드리면서 지금까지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봅시다.